예. 예, 밥 먹었습니다. 저는 밥 먹었기 때문에 따, 딴 데 가셔서 밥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원래도 집 꾸밀 때, 예. 인테리어 하나 때문에 하루가 가죠. 예. 발판이요? 발판? 발판? 네 개. 네 개면 되죠. 어, 네 개면 돼. 아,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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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아, 어, 음, 음. 저기 안 가지네, 저렇게? 점프하면 벽에 부딪히는데? <laughs> 어. 야. 어. 자, 집 만들기 거의 다 됐다. 아늑한 우리 아, 우리 집. 아들아 보고 있지? 어, 내 집이야, 내 집. 넌 나, 따로 나가서 살아야 돼. 어. 어우, 좋다, 야, 좋다. 오, 완벽해. 딱 여기다가도 이제, 딱 이제. 음, 좋다, 좋다. 멋지다. 엥? 어우, 깔끔해라. <laughs> 자, 대충 대충 얼추 완성이 됐고, 집은. 음, 이 정도. 이 정도. 발판 놔둘까? <laughs> 발판 놔둘까? 저 나중에도 쓸모 있을 텐데. 예, 놔둬야지. 아, 계단 있는지 좋죠? 예, 나중에 이 층, 이 층 계단 집으로, 예, 만들 예정이기 때문에.
집은 줘야지. 근데 침대가 없네? 나 잠자야 되는데? 어디서 자야 돼? 땅바닥에 자야 되나? 땅바닥 차가운데. 온돌이 아니라서. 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자, 불. 불 한 이십칠 개 정도? 어, 딱이다, 딱. 탐험하러 갑시다. 예, 탐험. 아, 좋다, 좋다. 어? 이것도 촛불인가? 이건 뭐지? 이거랑 뭔 차이지? 일단은 집에 불은 있어야지. 따끈따끈하게. 예. 어, 환해. 어, 좋다. 집이 사는 분위기. 좋다. 어, 좋다, 좋다. 오, 오, 좋아, 좋아. 자, 자, 밑으로 한번 가봅시다. 뭐가 있는지. 어, 저 뭐지 저거? 뚫려있네. 오, 항아리, 항아리. 좋다, 좋다. 어, 어, 어. 포션. 블럭이네. 여기로 가볼까? 아, 밝다. 내 마음처럼 밝다.
아, 옷 이러고 입고 막 피부색이 이러니까 딱 탐험대 같네. 어, 뭐야 여기? 약간 위험해 보이네. 어, 뭐지? 이것이 뭘까? 어, 뭐야? 웜이잖아, 웜. 아, 저리가. 안 보여, 앞이. 음. 어, 어, 화살? 화살? 활이 없잖아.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이거. 왜 온 거야? 어허. 어, 나중에 이거 비밀기지로 만들어놔야겠다. 딱이다, 딱. 일단 딴 데 가봅시다. 음, 어? 돌이다, 돌. 머리 다음에 돌이네. 아, 나중에 돌로 만들 수 있는 거 있지 않을까? 캐놔야지. 이런 건 캐놔야지. 돌멩이도, 어, 돌멩이도 많이 모아놓으면은 쓸모가 있으니까.
오, 깔끔해라. 잠시만, 침대를 만들어야 하는데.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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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돈. 침대, 침대. 어, 아, 안 캐야 되긴 하. 침대가 필요한데. 하, 또 이, 이 아저씨들 분들 아직도 이러고 계시네. 현기증 나네, 현기증이나. 자, 다시 내려가서. 아, 명언, 예. 좋죠, 명언. 아, 근데 잠시만. 침대를 만들어 가야 되는데. 침대, 침대. 잠시만요. 잠시만 비켜보세요. 아, 비켜보세요. 비켜보세요, 비켜보세요. 아, 비켜봐, 비켜봐. 비켜보세요. 아, 좋다, 좋다. 네.
어, 이 나무 아주 커. 어. 아들? 아들? 왜 나왔어? 아들? 아들? 아빠, 아빠 나무 캐는 거 안 보이니? 아들, 아들, 아니지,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오잖아, 임마. 아, 아직 못 만드나요, 침대는? 아, 아, 요거 아쉽게 됐구만. 잠도 못 자잖아. 잠시만, 저 밑에서 왜, 왜, 왜 나오지, 제가? 뭐야, 저거. <laughs> 뭐야, 저거. 오지마, 임마. 어, 너 오지마. 뭐야, 얘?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일단 올라와, 일단 올라와, 일단 올라와, 일단 올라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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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왜, 왜 오셨어요? 왜 오셨어요? 저희 집 왜 오셨어요? 왜 오셨어? 왜 오셨어? 맞아, 정신 차리지, 맞아요. 어? 왜 오셨어? 뭐지? 왜, 왜 생기지? 얘네가? 약간, 약간 좀, 야, 임마. 나가, 이 자식아. 어허, 어허. 지 혼자 슬슬 기어나오는 거 보소. <laughs> 와, 좀비 보자마자 아, 아빠 버리고 가시죠? 바로 버리고 가네. 아빠, 아빠 좀비 싸우고 있는데. 자기네 뜨끈한 집에서 쉬겠다고. 어. 이- 이러다 자식 키우면은 소용이 없다는 말. 도움이 안 돼, 도움이. 아, 잠시만, 뭐야 이거.
아니, 좀비보다 오히려 슬라임이 더 잘 때려, 나를. 슬라임이 더 무서워. 아들, 아들, 아빠, 아빠가 나무 구해왔어. 아들, 뭐하니? 집에서 뭐해? 매일 컴퓨터만 할 줄 알지, 집에서. 일로 와봐, 아들. <laughs> 나무 구해왔어, 나무. 나무로 뭐 만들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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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블, 테이블, 테이블. 자식 간의 대화가 있으려면 테이블가 필요하지. 그래서 테이블이 왜 이렇게 높아? 아들, 테이블 너, 너보다 높은데요? 아들? 아, 아들? 어, 테이블이 상당히 높아. 어, 내 아들까? 여기? 어, 여기. 음, 체어. 여기 자, 딱 이제 두 개. 아들, 일로 와. 아빠랑 얘기 좀 하자. 일로 와, 앉아봐. <laughs> 앉아봐, 앉아봐, 빨리. 앉아봐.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앉아요. 자, 뭐 할까, 이제? 나무 더 캐야겠다, 나무.
아빠가 늘 망년에 널뛰기 선수여서 널뛰기. 일로 아들, 밥 먹어야지, 밥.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일로 아들. 아들, 그거 아빠 작업대야. 건들지 마. 아빠가 작업대야, 아빠 작업대. 일로와, 일로와. 밥 먹자. 자, 자고로 남자는 도토리 먹어야지, 도토리. 도토리 먹고 있어, 도토리나. 어, 잠시만, 이거 나무 심을 수 있네? 문 닫아봐, 아들. <laughs> 뭐야, 이거. 어? 뭐야. 뭐야, 왜 울타리 지어? 어, 어, 좋아, 좋아. 오, 오. 아이고. 음.